안녕하세요. 도전 성서 히브리어의 박성준 목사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어, 오늘 배울 단어들인데요. 첫 번째 단어는 자, 멤, 그 다음에 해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말로는 마 이렇게 읽습니다. 발음은 마, 뜻은 무엇입니다. 무엇. 자, 단어의 형태를 잘 보세요. 예, 자음을 중심으로 어, 멤, 자, 그리고 해, 발음은 마. 자, 모음 부호는 제가 지금 표기를 하지를 않는데요. 아, 우선은 그냥 단어의 발음을 일 대일로 그냥 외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이 형태를 눈여겨보시면서 자, 마 이렇게 발음하시고 뜻은 무엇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과정에서 이제 광야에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받은 것이 있죠. 그래서 만나라고 하는데, 그 단어의 이제 단어가 이제 이 마에서부터 기원이 됐고요. 그 만나라의 뜻 자체도 이것이 무엇이냐, 성경에 그렇게 나타나 있죠. 바로 이제 무엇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마. 아, 두 번째 단어는 자, 달렛. 자, 그리고 뒤에 이은 단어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이것이 바로 눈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알파벳 눈의 마지막 형태, 소핏이라고 그랬죠. 여기 끝에가 이렇게 펼쳐지면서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제 폭이 좀 제가 좀 첫 번째 쓸 때는 좀 너무 넓게 썼는데요. 자, 이 카프의 소핏 형태하고 이 눈의 소핏 형태가 구별이 좀 처음에는 좀 어려운데, 지금 자, 여기서 이제 폭을 생각하세요. 이제 폭이 좁습니다. 자, 이렇게 좀 넓게 쓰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는 카프의 소핏이고, 좁게 해서 내려가는 것은 눈의 소핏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처음에 이제 익숙치 않지만 이제 자꾸 보다 보면 이제 눈에 들어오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자, 알파벳의 이름은 달렛, 그 다음에 눈, 발음은 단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단. 자, 아, 이 단은 그 단지파의 이름이죠. 단. 야곱의 아들의 아들 중에 하나인 단. 그 사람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단어는 알파벳부터 읽어보면요. 달렛, 그 다음에 요드, 눈, 그 다음에 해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요 단어와 이 단어가 알파벳상으로는 같은 겁니다. 자, 둘 다 눈인데 하나는 단어의 끝에 왔기 때문에 이렇게 소핏 형태로 쓰였고, 중간에는 자, 이렇게 쓰인다는 거죠. 자, 이 발음은 디나입니다. 디나.
사람 이름이니까요. 사람의 이름 디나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어, 영어의 음가로 보면 D, 어, 그 다음에 요 중간에는 요드가 우리가 모음 공부할 때 모음으로 발음되는, 그쵸? 이 발음이 나는 에, 모음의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D가 되는 것이고, 자, 이렇게 해서 이건 이제 N 발음이죠. 에, 눈 하면은 N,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예요. 이 해가 단어의 끝에 있을 때는 또 역시 모음의 역할을 한다 그랬으니까 사실은 요 단어의 에, 발음을 생각할 때 자음은 D하고 이제 N만 있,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D와 N을 자음으로 했을 때 지금 D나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D나. 자, 그리고 다음 단어는 쉰, 멤, 아인, 바브. 자, 그 다음에 눈, 소핏. 자, 그래서 소핏을 쓸 때는 자, 요렇게 지금 이 크기보다, 그렇죠? 원래 단어의 크기보다 더 아래쪽으로 더 내려오게끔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자, 영어 알파벳으로 이제 자, 자음의 이제 발음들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she에서, 그 다음에 M, 그 다음에 이 I는 이제 묵음입니다. 그 다음에 이 vav는 중간에서 지금 자음일 때도 있고 모음일 때도 있는데, 자, 이 경우에는 O 발음이 납니다. O 발음. 에, O 발음이 나고, 그 다음에 눈 소핏이니까 N 발음이겠죠. 자, 그래서 지금 뭐 지금 한글하고 영어하고 막 뒤섞여 있는데, 여러분 이제 이 발음을 자, 한번 이렇게 모음을 이렇게 연결해서 이제 읽어야 된다는 거죠. 이 발음, 단어를 보면서 모음을 제가 표기는 안 해줬는데, 지금 이게 쉬무온 이렇게 쉬무온에서 한글 성경에서는 시몬, 시므온, 자, 그렇죠. 시므온, 또 야곱의 아들 중에 또 한 명이죠. 시므온, 이렇게 씁니다. 자, 다음 단어는 레쉬, 알렙, 그 다음에 바브, 베이트, 또 눈, 소핏 해가지고, 자, R, 그 다음에 알레프는 묵음이라고 그랬고요. 자, 이 경우에는 이 바브가 우 발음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 아까는 이제 오 발음이 났는데 여기서는 우입니다. 그 다음에 베이트는 B, 여기서는 N 발음. 자, 이렇게 해서 요 자음의 음가들이 이제 이렇게 되는, 어, 되는데요. 어, 발음을 하면 루벤, 자, 루벤. 자, 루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어, 레쉬, 베이트, 코프, 헤. 자, 자음으로 보면요. 자음의 음가로 보면 R, B, 자, K. 자, 이 해도 여기서 이제 모음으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리브카, 리브카. 자, 리브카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단어를 이제 마와 함께 또 사람 이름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음, 야곱의 가족들의 이름들이네요. 단, 시므온, 루벤, 야곱의 아들이고, 디나는 어, 야곱의 딸, 자, 리브카, 리브카는 야곱의 어머니죠. 어, 이삭의 아내 리브가, 한국 성경에서는 리브가 이렇게 번역됐죠. 자, 오늘 사람 이름과 함께 또 자음들 또 발음하는 법을 또 공부해봤습니다. 자, 오늘 표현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마 심카, 마심카. 그래서 무엇입니까? 당신의 이름, 심카. 명사 뒤에 이렇게 카가 붙으면 이인칭 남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그래서 당신이 남성에 해당되는 거죠. 쉐미 단. 나의 이름은, 또, 또 명사 뒤에 자, 요드가 붙어서 나의 이름은 단입니다. 자, 두 번, 세 번째 문장, 마 슈맥, 또 무엇입니까? 슈맥. 에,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근데 이 경우에서는 슈맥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인칭 여성, 아, 당신이 지금 여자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쉐미, 나의 이름은 디나, 디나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이요. 쉐모, 시므온. 자, 오늘 또 새로운 걸 배우게 되는데요. 자, 쉔에다 지금 바브가 붙었어요. 그러면서 쉐모 이렇게 있습니다. 쉐모. 아, 이것은 이제 그의에 해당됩니다. 이 바브는 그래서 그의 이름은 시므온입니까? 로, 쉐모, 루벤. 아니요, 그의 이름은 루벤입니다. 자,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쉐마 리브카, 쉐마 리브카. 이 경우에는 자, 또 쉔 뒤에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 경우는 그녀의 이름 이렇게 됩니다. 그녀의 이름. 그러니까 명사 뒤에 요게 붙으면 그녀의 이름 이렇게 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쉐마 리브카, 리브가입니다. 자, 이제 아, 여기서 좀 주, 어, 주의하실 것은요. 자, 지금 헤가 지금 어, 단어 맨 끝에 쓰일 때는 모음으로 쓰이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경우에는 이 모음이 아니라 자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그 이 알파벳 안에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단 자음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특별히 명사 뒤에 요 자음 헤가 붙을 때는 그녀의라는 소유형을 나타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좀 정리하면, 자, 명사 뒤에 이제 쉔, 예를 들면 쉔과 같은 명사 뒤에 자, 이렇게 바브가 붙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 가운데 점이 붙은 경우, 이 경우 이제 삼 인칭 소유격을 나타내는데, 자, 이 경우는 남성, 자, 이 경우는 여성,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면 나의 이름, 그 다음에 당신의 이름, 남자에 해당되는 당신의 이름, 또 여자에 해당되는 그의 이름, 남자에 해당되는 또 그녀의 이름, 자, 이렇게 소유 형태를 배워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어, 성서 히브리어 본문 내에서 오늘 배운 표현을 한번, 표현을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자, 이때 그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제 배운 표현인데요. 자, 마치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눈으로 쭉 이렇게 보면서 오늘 배운 형태의 자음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찾아셨, 찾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이 부분이죠. 자, 마 쉐모. 아, 무엇입니까? 그의 이름이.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마 쉐모 하면 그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런 의미가 됩니다.